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 공부하겠는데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울이 14년 후에 바나바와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그 목적은 혹여 다람질하는 것이나 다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즉 자기가 이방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복음 사역이 방해받지 않기 위한 사전 방지 차원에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한 지역에 가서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나면 꼭 유대교의 거짓 교사들이 슬그머니 침투해서 이방인이 구원을 받으려고 하면 할례를 받고 모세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잘못된 구원관을 퍼뜨렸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세워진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은 그들에게 몰래 들어와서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고 그가 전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부터 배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은 들으면 안 된다, 이렇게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동일하게 다른 복음을 전하면서 그러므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유력한 자들에게 자기가 전한 복음을 설명했다는 것인데요. 혹시라도 그들이 거짓 형제들 편에 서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예루살렘 공회에서 바울의 전한 복음이 받아들여졌고, 그러므로 거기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진리가 확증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냐? 바로 사도 베드로입니다. 그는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에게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와 그 가정 식구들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푸신 것을 예로 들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이렇게 베드로가 간증을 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구절이 무엇입니까? 11절에 우리는 그들이, 이방인들을 말해요. 그들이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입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우리의 어떤 행위가 첨가되지 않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만일 손톱만큼이라도 우리의 어떤 선한 행위가 더해져야 구원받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5절 6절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요즘 유튜브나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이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다 은혜의 복음을 몰라서 그러는 것인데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을 해도 천국에 들어가려면 천국에 들어갈 어떤 짓들을 해야 한다고 전한다면 그게 다 다른 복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많이 그렇게들 전하고 있습니까? 온전히 은혜의 복음만 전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 이 말입니다. 만일 누가 은혜의 복음을 전하면 그것은 값싼 복음이니 그렇게 전하니까 성도들이 타락하느니 무슨 한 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냐고 하면서 얼마나 다른 복음 전하는 자들이 대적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바울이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 다른 복음 전하는 자들이 바울을 핍박했을 때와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영적 암흑시대인 이때에 은혜의 복음을 깨달으신 여러분들은 그렇게 깨닫게 하여 주신 주님께 먼저 감사 찬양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 잘 몰라서 다른 복음을 따르다가 정죄 가운데 계신 분들을 만나시면 성령을 따라서 은혜의 복음을 잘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믿음 위에 우리의 선한 행위가 더해져야 한다고 하는 다른 복음은 믿는 사람들일지라도 결국은 정죄 가운데 빠뜨려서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하지만 은혜의 복음은 연약하여 혹 넘어졌을지라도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의지하고 다시 일어나서 영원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시 성령을 따라 주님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설교가 다 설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면 사실 그 설교는 영혼을 죽이는 사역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설교들은 결국은 우리가 똑바로 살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것처럼 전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물론 믿는 자들은 똑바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구원의 조건이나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똑바로 산다는 것도 우리의 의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똑바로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로 똑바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게 되면 한 여인이 음행을 하던 중에 종교인들에게 붙잡혀서 예수님께 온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잡아왔던 사람들이 다 떠나간 뒤에 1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기서 다시 죄를 범하지 말라는 말은 그 여인이 어떻게 해서든지 그렇게 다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하며 살라, 그런 의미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죄를 회개한 다음에 이제부터는 이런 죄를 짓지 않으려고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었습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요 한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하신 참 의미는 그 여인에게 이제부터는 내 힘으로 똑바로 살려고 하지 말고 오직 나를 따르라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바로 다음 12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을 따르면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한다는 거예요. 죄를 범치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제 믿는 우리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셨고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는데 그 거룩한 아들들답게 사는 길이 무엇이냐? 즉 믿는 자답게 똑바로 사는 길이 무엇이냐? 그것은 오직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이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유일하게 우리는 죄에 대하여 자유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서론이 아주 길었는데요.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은혜의 복음에 합당하게 행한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은 자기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은혜의 복음에 합당하게 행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 이것은 은혜의 복음에 대한 확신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올라갔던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대부분의 성도들은 누구냐? 유대교에서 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유대교는 뭡니까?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 대부분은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되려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방인이었던 디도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을 방문하면 그들은 분명 할례 받을 것을 요구할 터인데 그럼에도 바울은 할례를 통하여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였기 때문에 디도에게 할례를 받지 않게 하고 디도와 함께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복음의 진리에 대하여 합당하게 행한 것이었다, 이 말씀입니다. 4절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거짓 형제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행한 일을 말한 것입니다. 그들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랬습니다. 이것은 다른 복음을 전하고 다른 복음을 따르도록, 그러므로 할례 받도록 강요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자유를 엿보고 종으로 삼고자 했다라는 의미는 믿음으로 죄에서 자유케 된 성도들을 다시 율법 아래로 끌어들여서 죄의 종이 되게 하려고 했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5절은 그렇지만 바울은 이런 거짓 형제들의 가르침에 전혀 흔들리지 않았고 아예 한시도 복종하지 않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증거로 바울은 이방인인 디도에게 할례를 받게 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데리고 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복음과는 절대 타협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다른 복음에 타협하지 않고 복음 안에서 합당하게 행한 이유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말은 지금 거짓 형제들에게 미혹이 되어서 다른 복음에 빠져있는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이 그 잘못된 데서 빠져나와서 속히 자기와 같이 복음의 진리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그 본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성령을 따라 죄에서 자유케 된 참 복음 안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혹 다른 복음에 빠져 율법 아래서 죄에 매여 있는 영혼들에게 참 은혜의 복음의 진리 안으로 돌아오게 하는 길잡이 역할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